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릭스아이엘츠고요. 오늘 또 카톡으로 한 학생분이 점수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파이팅! 새벽 요즘 여섯 시부터 나가다 보니까 출강 때문에 너무 바빠져가지고 일 대일 레슨도 많고 이동 중에 이렇게 짬나서 시간을 가져가지고 찍게 되었고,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사무실 가가지고 오늘 또 스피킹 팔 점, 칠 점 나온 학생들이 많거든요. 출강이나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그 토픽들이 얼마나 잘 맞춰졌는지 체크해보고, 네, 제가 여러 토픽들을 받았는데 기출 토픽대로도 나오기도 하고 이 칠 점이나 팔 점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도 많아요. 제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그 기출 토픽을 어떻게 응용해야 되는지도 같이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특히 고득점 원하시는 분, 빨리 점수를 획득해야 되는 분들이 영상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사무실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영국문화원과 함께 파트너 강사로서 이번에 시험을 봤잖아요. 그래서 이 스피킹 편은 따로 여러분께 꿀팁을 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명과 함께 제가 직접 받은 토픽들, 그리고 스피킹은 기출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기출과 얼마나 많이 비슷하냐, 그리고 상이하냐, 그런 부분들을 저랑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예상치 못한 질문들을 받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곧 앞두고 계신 분들은 기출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반드시 시청하시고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파트 원에서 받은 테마는요, 총 세 개인데요. 첫 번째 토픽은 이 work가 나왔어요. 그래서 채점관이 바로 질문한 게 What work do you do? 아주 조금 뭐라고 할까, stubborn한 표정으로 쳐다보더라고요. 되게 완고한 표정, 별로 웃지도 않아요. 그래서 I'm an 뭐라고 했어요? Accountant. 제가 아이엘츠 instructor라고 하면 안 되겠잖아, 그쵸? 그래서 who is specialized in auditing and taxation. 이제 제가 호주에서 있었던 직업 중 하나였고요. 제가 auditing과 taxation에 specialized한 accountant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 질문인데요. What specific things do you do on your job? 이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I usually keep records, filing, scanning for clients in the office. Moreover, I go outside to meet my future clients to make a more contracts. 그래서 영업을 위해서 contract 하기 위해서 만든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더니요. 채점관이 갑자기 번외 질문을 했어요. 여기가 이제 번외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What technology do you use to work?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기출 토픽에서 번외 질문에 나오는 거 요거 반드시 기억해서요. 별표 다섯 개짜리 요즘에 hot trend 토픽입니다. 제가 당황하지 않고 I use accounting program called 마이옵이라는 게 있거든요. Which is an accounting program that automatically calculates numbers. Additionally, use an application. 아시죠? 제 모델 답안에 있는 거 to-do list를 이렇게 해서 응용해서 넣었어요. To arrange my schedule with my clients. That's helpful for me to deal with many tasks at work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채점관이 번외 질문이지만 흡족하게 들어갔겠죠. 네, 흡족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What did you do on the first day of your job? 요것도 기출 토픽에 있었던 거고 Do you think this job has a bright future? 까지 물어봤어요. 총 몇 개? <clears throat> 다섯 개 정도를 파트 원의 work에서 물어보게 되었고요. 그 다음 토픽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번외 토픽은 요거 하나밖에 없었. 자, 두 번째는 Sky and Stars인데 심지어 제 유튜브에도 있어요. 왜냐? 파트 원에서 너무 어려워할 걸 아니까. 근데 웬걸 이걸 내가 받았네? 그래서 Do you like to look at the sky and why? 라고 물어봤죠. I don't often. After it rained a lot, like pouring, I see a colorful rainbow on the cloud. 똑같이 대답했어요. 채점관이 어, 끄덕이더라고요. 야, 이거 이렇게 잘하냐? 전지 몰라요. 제가 자기를 검사하러 온지 아니면 동향을 살피러 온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Can you see the moon and stars at night where you live? 라고 물어봤어요. 여기가 포인트인데 The moon is okay, but cannot see zodiac sign. 제가 zodiac sign을 뱉었고요. 거기다가 constellation이라는 표현까지 붙였어요. 그러니까 고개를 막 끄덕이는데 제가 거기서 plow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야. Plow는 영국식으로 보통 북두칠성이라고 하거든요. 이거와 비슷한 맥락이 Polaris라는 게 있는데 그건 안 썼고 이걸 썼어요. 여기까지 써줬어요. 보고 싶은데 못 보거나 날이 밝을 때 볼 수 있다. 저도 똑같이 모델 답안을 하지는 않았죠. 여기까지 똑같이 했고 그랬더니 번외 질문으로 바로 물어보는 거야. Why do you like the plow? 혹은요, 왜 너 plow를 좋아해? 그러니까 북두칠성 왜 좋아해? 하고 뭐를 물어본다? Why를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야. 번외 질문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세요. 어떻게 얘기했냐? 내가 uh, because this is one of the brightest stars, letting me know where the north is located. 어디가 north인지 정확히 알려주는 star다. 그러니까 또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번외 질문들이 언제 나올지를 아는 거 중요한데 제가 이번 동향 살펴보니까 파트 원에서는 보통 한 개 정도 여러분들이 진짜 잘하면 번외 질문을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본인이 한 육 점 오다 혹은 육 점 영의 수준이다. 번외 질문 안 물어볼 수도 사실 있습니다. 이것도 다 똑같은 질문이었어요. 어디서? 저의 모델 답안에서. 그래서 모델 답안에서 체크해 놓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advertisement인데 세 번째 테마에서는 저와 같이 advertisement를 했어요. 근데 advertisement는 사실 번외 질문이 있지 않았다. 그래서 what kinds of advertisement? Where can you see advertisement? Have you ever bought something because of its advertisement? 그리고 do you watch advertisement from the beginning to the end? 이게 진짜 기억에 남아요. 이 토픽을 자세하게 물어봤는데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 Very eye-catching was about new iPhone which has a variety of functions such as wireless charger, revolutionized touch screen, 그리고 뭐 storytelling 이런 게 많아서 끝까지 시청한다고 얘기를 했던 게 기억에 납니다. 자, 이번에는 파트 투로 한번 가보죠.
네, 파트 투입니다. 사실 파트 투 받을 때가 솔직히 제일 떨려요. 파트 쓰리보다 투가 저는 더 떨리거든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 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파트 투는 몇 분 얘기하는 거다? 이 분을 얘기하다 보니까 솔직히 일 분 쓰고 이 분 얘기한다는 게 쉽지 않아. 하지만 열심히 하는 만큼 다 나오게 돼 있다. 저는 뭐가 나왔냐면 older person이 나왔어요. 그래서 older person 하면 제 template에 누가 들어있냐면 우리 grandmother, 할머니가 있어요. 할머니 저 없어요. 할머니 다 돌아가셨거든요. 그리고 할머니랑 같이 자란 적도 없어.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쉬운 토픽인 grandma를 쓰게 됐는데, 자, 제가 이거 다 똑같이는 못했어요. 하지만 팔 점 이상 맞거나 그래야 된다면 이 어휘들이랑 이 아이디어들이 잘 구성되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단어를 썼냐면 받자마자 respect 썼고요. 왜냐? respect가 admire의 유의어잖아. 반드시 써주고, 그리고 superhero, superhero라는 현대 영어를 썼어요. 그래서 super라는 표현 썼었고, 그 다음에 grandma is a plain looking old age Korean woman. 그리고 바로 평범한이라는 표현을 써서 완성을 해줬어요. 아, 그러니까 채점관도 나이가 있으신 분이거든. 끄덕끄덕 하더라고. 자, she is actually seventy-five, but she looks not aged. 근데 이제 왜 aged 안 됐냐고 왜 썼냐면 vigorous는 내가 못 썼어. 이건 쓴 게 기억이 나요. energetic하고 되게 sporty person이어서 그녀는 뭐 필라테스도 하고 요가도 하고 그런 거 없었는데 내가 썼어. 여기서 추가된 거야. 그리고 versatile 제가 못 썼어요. 다재다능한 표현은 못 썼어요, 제가. 그리고 나서 넘어가서 cleaning up도 안 썼고 나는 그녀와 함께 하는 게 그녀는 best chef다라고 썼고 she cook for fun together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에 대해서. 그래서 그녀가 많은 Korean food부터 Western food까지 알려주는데 나의 뭐 여러분들 다 유학이나 이민 가시잖아요. For my independent life in Australia, Canada 아니면 유에스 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재미있게 she always gives me secret recipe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웃더라고요. 그리고 cooking tips도 얘기를 해줬습니다. 하나 더 moreover 연결하고 쓰고 she dedicates her energy, time and effort to my family members 반드시 썼고요. She was a frugal. frugal이라는 표현은 이제 검소한이란 뜻이어서 to feed, educate my father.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추가된 게 이제 우리 아버지 태어날 때가 오십 년, 육십 년인데 그때는 after the war, Korean War 이후에 there was no food at all 이런 구성을 제가 썼어요. 저도 추가를 한 거죠. 그리고 그녀는 breadwinner, 가장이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되게 은유적인 표현이고 비유 표현이기 때문에 점수는 급등할 겁니다. 그녀는 항상 feasible solution을 주는데 어떻다? 노인분들은 항상 wisdom이 많다. Experience가 많다. 항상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카리스마 있다고도 얘기했던 거 기억나고 그 다음에 요거 반드시 썼어요. 마지막에 She deserves to be respected at all 이라는 표현을 반드시 썼거든요. 채점관이 아주 좋다고 끄덕끄덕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뭘 물어봤냐면 마지막에 파트 투가 끝나고 보통 이제 잘하거나 그러는 분들은 아직도 grandmother를 만나냐고 물어봤어요. 저, 저에게. Do you still meet your grandmother? Grandmother 없잖아. Passed away like twenty years ago. 이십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못 만나는데 그냥 yeah, I still meet. Yeah, she's beautiful 하고 그냥 끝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만족했다. 그러니까 파트 투가 끝나고 바로 질문을 하면 만족했다라는 의미로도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재미있게 들렸다는 거거든. 그래서 파트 투는 스토리텔링 되게 중요하고 관련 어휘 반드시 쓰는데 반복적이지 않게 연결어구 신경 쓰면서 써주기. 파트 투가 끝나자마자, 그쵸, 뭘 받겠어요? 당연히 파트 쓰리에 관련해서 받았고 저는 young하고 old에 관련해서 받았어요. 근데 이제 이건 저의 기출 template이고요. 기출 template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어요. 사실 이 질문들을 다 기출에서 내셨거든요, 채점관이. 그래서 쭉 기출과 관련해서 공부를 하면 되고 파트 쓰리 질문들을 보셨죠? 제 기출 모델 답안에 다 있고요. 그대로 하면 되고 기출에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실전 질문을 받았을 때 변형되는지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건 어디 가서도 볼 수 없는 수업이다. 자, 처음에 보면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he old and young in learning? 이라고 물어봤어요. 이거는 기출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시로 learning language를 썼고 young, listening하고 speaking의 강점을 이루고 예시 써줬고 특히 pronunciation, intonation, flow first 이런 형태로 써주게 되었고요. Meanwhile 연결하고 썼고 old는 reading과 writing, 특히 grammar라든지 vocab이 뛰어나다고 썼어요. 그랬더니 새로운 질문 또 나왔어. What can old people 다음에 learn from young people? 이 사람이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신 분인지 이렇게 썼더니 바로 배울 수 있는 게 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clears throat> modern technology다. As they are digital native다 보니까 여러 가지 new functions에 대해서 많이 안다. 애플리케이션 작동법도 많이 알고. 그러니까 어떻게? 바로 끊어. 바로 cut off를 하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 Stop 하고 바로 질문 들어가요. 몇 초 안에? 이거 한 삼 초에서 오 초 답변했나? 당황하지 마세요. Why를 받을 거나 아니면 새로운 질문을 받은 거에 대한 당황을 하지 마라. What can young people learn from old people? 제가 그래서 뭐라고 해줬냐면 full of wisdom, 즉 지혜가 꽉 차 있다. 그리고 insight, 그리고 그들은 insight는 의미한다. Means that you can expect future and give far better suggestion based on their experience. 그들의 experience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정보나 예측을 할 수 있겠다 하고 마지막에 뭐라고 붙였냐면 like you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처럼 하니까 채점관 만족했는지 엄청 크게 웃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파트 시작 후 일 분이 지나게 된 상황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질문을 꽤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방금 받은 것만 해도 세 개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질문, 질문, 질문 또 여섯 개 질문 더 들어갈 거야. 이제 계속 고득점자로 분류가 됐기 때문에 주는 것 같아. 크게 웃고 Is there any generation gap? 이거 내 기출에 있는 거야. Between the old and the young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제가 <laughs> 기출에 있는 내용을 당연히 하지만 뭐라고 했냐면 they are trend uh, changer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who likes clubbing, listening to hip hop music, more adventurous 하다고 하고 반대로 on the other hand old people more traditional 하고 don't like changes라고 했어. Don't like change 하니까 이 사람 바로 끊어. 바로 끊고 이제 노인들이 그만큼 change를 왜 싫어하는지 바로 물어봐. Why do 어때요? The old people tend to be conservative 하고 traditional 한지 얘기했어요. 왜냐면 내가 여기서 되게 관습적이고 traditional 하다고 했거든. 이런 걸 뭐라고 해? Sidebar question이라고 해. 번외 질문인데 본인이 만약에 칠 점을 따야 된다. 반드시 잘 들으세요. 칠, 팔 점들은 보통 번외 질문 듣는 거에 익숙해야 되고 칠 점 밑에 분들 있죠. 육 점 오까지는 사실 기출 토픽을 달달 외워도 돼. 그래서 modified 된 건데요. Depending on examiner's discretion. 이건 재량이라고 얘기를 해요. 재량에 따라 마저 무조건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할 필요 없어. 잘해서 주는 거야. 그리고 그냥 싹 다 본인이 준비해온 걸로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대신에 모델 답안을 많이 외울수록 좋다. They are more familiar with the past experience rather than new experience. 그래서 저는 새로운 경험보다 과거 경험을 좀 더 더 친숙하게 본다. Things that they haven't experienced yet seems to be 어떻다? 경험 못한 거를 되게 위험하고 unhealthy하고 less productive하게 본다. 예를 들면 아까 했던 힙합이나 뭐예요? Tattooing이나 games 같은 거. 그러니까 또 바로 끊어. 또 끊었어. 몇 번 끊는지도 몰라요. Do you think media put less attention? 어, 다음에 여기는 to가 맞겠네요. 문법적으로. To old people 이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sidebar question으로 들어갔어요. 시험 보는 분들은 반드시 집중하세요. Yes, because most young people's fashion, beauty, sports look more 어떻다? Attractive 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appealing to viewers on T V. 당연히 젊은 사람들의 어떤 트렌드가 더 눈에 띄니까 미디어에서 더 많은 관심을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표현, 미디어라는 표현을 여기다 넣더라고, 번외 질문에. 자, looks relatively fresher. Viewer한테는 훨씬 fresh하고 energetic하고 dynamic하게 볼 수 있다라고 언급했어요. 그래서 therefore the old are usually out of focus 라고 답변을 해줬습니다. 번외 질문이 또 있어요. 여기서 또 계속 질문해. 많이 답변을 하니까. Do you think the retirement age? 이것도 꼭 기억해 놓으세요. In your country. 저는 normally sixty-five in my company. 그래서 육십오가 보통 average한 fixed age인데 그게 바로 retirement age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 초도 안 했어, 답변. 바로 끊고 다시 물어봐. Do you think the average retirement age should be extended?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냐? 연장되어야 되냐고 물어봤어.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 Longevity라든지 장수라든지 average life expectancy가 increase sharply 하기 때문에 the retirement age should be more than seventies or eighties라고 했어요. 이제 why 하려고 하는데 예시하려고 하는데 또 끊어. Why? 계속 물어보는 거야. Why? 이렇게. Because of financial difficulties, they are not able to afford to pay for the cost of living, medical expense, and even the rent in the rest of their life 라고 얘기를 했어요. 마지막 남은 인생이 어떻다? Cost of living이나 medical expense 때문에 온전치 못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음, 끄덕끄덕 이렇게 해 주셨어요. 몇 개 질문을 받았는지 대략 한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질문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 하지는 마세요. 그리고 why를 많이 받는다고 해가지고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채점관의 재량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분야가 바로 speaking이기 때문에 최대한 채점관에게 좋은 스토리텔링을 하고 잘 듣고 잘 말하고, 그 대신 제일 기본적인 게 뭔지 아세요? 특히 육 점 오 혹은 무조건 칠 이상은 잘 들어주세요. 칠 이상은 기본적인 그런 아이엘츠 브로라든지 지금 나온 기출문제에 대한 답은 반드시 빠삭하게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나서 모델 답안 이후에 응용하는 학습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게 놓쳐지면은 안 된다. 항상 기본을 잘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십이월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십이월 달까지 공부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스피킹 기출 통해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스피킹 기출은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제가 받은 토픽들이 다 old topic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다음 분기에 공부하시는 일, 사월 기출 공부하시는 분들도요, 아쉬워하지 마세요. 지금 공부한 게 또 반 이상 나오기 때문에 계속 공부해 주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뵙도록 하고, 지금 공부하고 또 다음에 책이 나와도 또 구매하셔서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분기가 바뀐다고 해서 아, 이번엔 책 안 구매하고 다음에 구매하면 되겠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반 이상이 선례적으로 남기 때문에 제가 그런 질문을 제일 많이 받거든요. 검수 끝나고 나오면 또 일월 말쯤 이십 일쯤 또 새로운 토픽이 약 반 이상 정도 나올 거니까 그때 또 같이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laughs> 공부를 진행을 해보았고, 제가 실제 영국 문화원에서 네, 파트너 강사로서 본 시험의 바로 피드백이었어요. 아주 자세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 교재 구매 관련해서 기출 토픽, 그리고 기출 reading, listening, 단어 모든 것들은 다 기출로 공부하시는 게 좋으니까 공부 많이 해 놓으시고 저랑 같이 다음 컨텐츠에서 좋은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